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불교 명언. 가난한 이가 와서 구걸하거든 분수껏 아까워 말고 나누어 주라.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삶. 나와 남이 아닌 한 몸으로 생각하고 보시하라. 거짓말을 하지 않고 도리에 맞는 진실한 말만 하며 함부로 말을 하여 사람들을 성내게 하지 않는 사람은 성자이다. 건강은 최상의 이익이고 만족은 최상의 재산이다. 신뢰는 최상의 인연이며 그러나 마음의 평안보다 더 행복한 것은 없다.